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오늘은 남양호에 와 있습니다. 어, 화성시 장안대교 아래쪽 어, 낚시 허용구역인데요. 음, 아까 오후 두세 시쯤 돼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착해서 어, 자리에 잡고 어, 좌대 깔고 뭐 어물어물하다 보니까 저녁 시간 되어버렸네요. 그래서 지금 저녁 식사까지 아주 끝내고 이제 대편성 완료했습니다. 어, 대편성은 이 점 팔 칸, 제일 짧은 거 이 점 팔 칸 오른쪽에 있는데요. 거기서부터 해서 제일 긴 데가 사 점 이 칸, 저기 멀리 사 점 이 칸 거기 나갔습니다. 아, 듬성듬성 부들이 자라고 있고요. 부들 사이 주변으로 해서 찌를 세웠습니다. 미끼로는 옥수수 어복글루텐 요걸 사용하기로 했고요. 어, 지금 대편성은 열두 대 편성했습니다. 수심은, 어, 요 앞쪽은 한 팔십 센티미터, 저기 먼 곳은 일 미터권 이렇게 나옵니다. 아, 물색은 뭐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고요. 어, 그냥 그만할 정도로 이렇게 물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옆에 먼저 오신 분이 아까 한 마리 잡아내셨는데 삼십삼 센티미터 월척붕어를 낮 시간에 잡아내시더라고요. 아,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밤낚시 시작했습니다. 아, 조금 아까, 어, 왼쪽에 있는 거 찌가 한번 멋있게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laughs> 나온 게 일곱 치도 안 되는 여섯 치급 그 작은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직방했고요. 이제 그 이전에는 전혀 입질이 없었거든요. 그나마 이게 첫 입질이었습니다. 이제 밤낚시 시작했으니까 좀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아니, 강하게 불던 바람은 지금 뭐 거의, 예, 안 분다고 할 정도로 아주 약해졌습니다.
예, 새벽 한 시가 지났습니다. 저 열 시쯤 돼서 잤어요. 피곤해서. 다른 데서 선박 낚시를 하고 왔으니 피곤하죠. 예, 그래서 한 열 시쯤 돼서 자고 한 시에 일어났으니까 세 시간 잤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찌를 세웠는데요. 어, 그 세우는 도중에 어, 입질 하나 받았어요. 지금 가운데 저기 삼, 사 점 영 칸에서 입질 받았는데 그때 나온 붕어가 여섯 치입니다. 남양호에 어떻게 그런 여섯 치들이 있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분 이 시간에 여기를 다녀가신 분이 있는데 저 아래쪽에서 계신데 거긴 뭐 세 치, 네 치, 다섯 치 이런 것들이 정신없이 울린다 그래요. 처음에 열 대 펴놨다가 다 접고 다섯 대만 지금 남겨놓고 있는데 그런 붕어만 뭐 이십, 삼십 세 했다 그러네요. 이 남양호가 그런 잔씨알이 나오는 걸 봐서는 어, 배스가 많이 없어진 덕분이 아닌가 싶어요. 뭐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배스는 많이 줄었고요. 그 덕분에 붕어들이, 잔챙이 붕어들이 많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뭐 좋게 보면은 환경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 저희 같이 대물 낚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이 이거 참 이? 짠챙이들 나오니까 <laughs> 짜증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차차 아이고 이거 뭐냐. 아이고 이런 놈들이 아침에 뭐 보는 놈만 나오지. 이게 다섯 짜리 다섯 치. 이런 놈이 찌는 올려주는데 이건 뭐 참 동생. 아이고. 아, 조금 전에 떡밥 갈아주다가요, 맨 왼쪽에 끌려다간 입질이 있었어요. 그런데 채니까 그냥 강하게 저항하면서 옆에 낚싯대 두 개를 건너뛰어 가지고 줄을 감아버리면서 터졌습니다. 아니, 모처럼 큰 놈 하나 걸었는데 맥없이 빠져버렸네요. 아, 참 아깝습니다.
아, 이 남양호가 이 잔챙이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큰 붕어들이 꽤 있는 곳인데, 어, 이상하게 많지 작은 게 작은 붕어들만 나왔었는데 요번에 건 거는 제법, 어, 손끝에 느끼는 감각으로 봐선 뭐 월척 이상급 되는 그런 붕어 같았습니다. 아, 아깝네. 어휴, 요거는 그래도 조금 사이즈가 되는 것 같네요. 일곱 치는 넘겠지. 여섯 치만 나오려고. 너는 그래도 뜰채로 떠줄게. 어서 와라. 어, 이것도 나, 이것도 올라왔다. 이것도 어떻게 한꺼번에 그냥. 아이고, 이게 떨어졌네, 이거. 아이, 쌍고, 쌍권총을 찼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에이, 아까워라. 이거 다 올라왔는데. 에이, 참나. 하, 찔이 들어오네. 자, 일곱 치짜리. 어휴, 딱 이십일 센티미터네. 이런 진짜. 이쪽에서 질이 세 번 연속, 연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쪽이 괜찮은 것 같네요. 오른쪽보다. 바람이 점점 세지네요. 어, 앞바람이라서 채비 투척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다, 그러다 보니까, 어, 수영으로 휘두르다 보니까 제자리에 들어가질 않아요. 근데 좀 아까 저기 입질이 있었는데, 아, 이게 옆으로 싹 끌고 가는 입질인데 옆에 때를 잘못 챘어요. 그러다 보니까 늦어가지고 허챔질했습니다. 예, 날이 밝아오네요. 아휴, 참. 뭐 이상해서 채봤습니다. 이제 일어났어요. 추워가지고 아까 또 눌러, 눌러놨거든요. 아, 풍경은 아주 기가 막히네요. 그러니까 입질만 조금 해주면 최고일 텐데 이게 안 됩니다.
네, 아침 먹고 와서 미끼를 어, 옥수수 어분 글루텐에서 이번에는 이거 어분 글루텐을 바꿨습니다. 아유, 여기 제가 이 어분 글루텐 처음 나왔을 때 이 남양호에서 테스트 했거든요. 그때 이걸로 딸기 글루텐하고 써가지고 이게 열한 마리 잡은 거 중에 일곱 마리가 어분 글루텐 먹고 네 마리가 딸기 글루텐 먹고 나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 어분 글루텐 여기서 잘 먹었었는데 지금 벌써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어떻게 변했을지 모르겠네요. 아, 해 뜨고 나서 지금 벌써 햇살이 따가워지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꽤 더울 것 같네요. 어휴, 아, 야, 좋다. 아홉 치라뇨. 아이고 참말로. 붕어 구경을 못하셨으니 저런 소리 하시지. 어휴, 야, 와, 허리급이다, 허리급. 어우, 기가 막히게 올리네, 찌를. 야, 이게, 이게 여, 여섯 치야? <laughs> 아, 사사. 어우, 아, 삼십오. 조금 빠지네, 삼십오가. 아이. 에, 햇살이 상당히 따갑네요. 어, 지금 뭐 덥다고 느낄 정도로 파라솔 없으면 낚시를 못할 정도로 이렇게 무덥습니다. 아, 밤에는 추웠거든요. 음, 여기 장박하시는 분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낮 시간에 크게 나온다, 밤에 오히려 잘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니 어제 밤에 진짜 잔챙이 제일 커봐야 일곱 치 요런 게 하나 나왔고요. 물론 한 마리는 뭐 옆 낚싯줄을 걸면서 터져가지고 아쉽긴 한데 그거는 좀 큰 녀석인 것 같았어요. 그거 외에는 이제 전부 다섯 치, 여섯 치 이런 것들이 나왔었고, 네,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인데요. 이제 케미 교체했습니다. 저녁 식사가 늦어가지고 이제 케미 교체하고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낮에요, 짧은데 있던 거 좀 빼고 사 점 육 칸까지, 예, 또 사 점 사 칸 추가하고 이렇게 해서 긴데 위주로 대편성을 좀 다시 했습니다. 어, 이 붕어들이 긴데 쪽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뭐 이렇다 할 입질 못 보고 조금 아까 여섯 치 되는 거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뭐 카메라도 설치 전이라서 뭐 촬영 못 했는데요. 어, 그거 뭐 사진도 안 찍었어요, 그런 거는. 그래서 잔챙이들이 예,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네 시가 됐습니다. 네 시가 됐는데 아까 열두 시쯤에 에, 떡밥 다시 다 달아서 던져놓고 잤거든요. 근데 지금 오른쪽, 맨 오른쪽에 있는 거 안쪽 저쪽 멀리 끌려가 있고, 또 여기 정면 쪽에 있던 거 하나 앞쪽에 와 있고, 요 또 왼쪽에 거는 두 개가 엉켜 있고, 이렇게 입질을 했었네요. 어, 입질을 했었는데 뭐 자느라고 다 못 잡았습니다. 아유, 연대장님 지금 일어나자마자, 일어나서 던지자마자 바로 받아먹은 월척붕어입니다. 이거 사이즈는 아직 모르겠는데 월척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참. 어이, 아니 던지고서는 오 분도 안 됐는데 잡아내네. 삼십일. 양호 양호. 붕어 한 마리 잡아가지고 왔네요. 이야, 크다. <laughs> 연대장님 자리 잘 나오네. 삼십육 점 오. 배 조금 아까 요, 요 맨 오른쪽 거에서 입질이 있었는데요. 아, 이 <laughs> 떡붕어예요, 떡붕어. 하도 커가지고 그냥 카메라 키지도 못하고 그냥 억지로 끌어냈는데, 어, 야, 사자다 했더니 사자는 사자인데 떡붕어입니다. 사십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어마어마하게 큰 그런, 에, 대물 떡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여기 아침 아까부터 쫙 바짝대고 있거든요.
아침에 한 마리 나올 만도 한데. 예, 햇살도 따갑고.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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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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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어디까지 가냐? 어우, 어, 좋다, 야. 어, 어, 아침에 안수 주네. 어, 깜짝 놀랐다. 오, 야, 어우, 좋다. 아유, 사자인데? 오, 아, 붕어 좋습니다, 아주. 아우, 야, 야, 야. 어디? 아유, 야, 야, 도망가지 마. 삼십육, 삼십육. 아유, 고맙다. 아유. 아, 이게 떡밥 달아놓고 새로 던진 지 진짜 한 오 분도 안 됐어요. 그, 이 글루텐도 던진 지 오래된 것보다는 새로 던진 거에 입질이 빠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주 갈아줄 필요가 있어요. 이게 어부 글루텐이 뭐 풀어진 채로 다음날까지 가긴 하는데, 그래도, 어, 자주 갈아주는 게, 예, 효과가 좋습니다. 아이, 참, 밤새 안 나와주던 게 아침에 나오네. 아우, 햇살이 너무 따가워서 찌가 보이질 않아요. 아휴, 뭐 아침이나 해먹고 좀 말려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밤에 그렇게 춥더니, 에, 아침 지금 해가 뜨고 나니까 금방 더워지네요. 이제 여덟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아우, 뜨거워서 파라솔 쳐야 될 정도로 그렇게 뜨겁네요. 지금 텐트 안에 있는데 텐트 안에 햇빛이 들어오니까, 아, 정면에서 햇빛이 비추니까 견디기 힘들 정도로 뜨겁습니다. 이제 어느새 초여름으로 살살 다가가는 것 같아요. 봄이 오나 했더니 벌써 여름입니다. 이제 이제 조금 더 앉아 있다가 요 앞에 앞 바람이 좀 터질 것 같으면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낮낚시가 그래도 되니까 아침 낚시 좀 한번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